어, 이제 우리 리나 씨 이쁜 모습 보러 가나?
아니야, 그러지 마. 나 진짜 나 너무 진짜 완.
나 완전 기대되는데?
이번에 잘 밀릴 것 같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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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채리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오.
어, 여기 이렇게 돼 있구나.
오.
어머.
와, 이거 뭐야?
우와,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와, 대박이다.
와.
이런 데구나. 아.
우와.
야, 민망하겠다, 야.
너무 멋있다.
야, 민망하다, 야. 저기 <laughs> 너무 저기 서.
근데 저기 딱 올라가 있으면 기분이 또 남다르지.
드레스는 어디서? 어, 아, 여기 오셨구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죠.
네. 안녕. 컨텐츠입니다.
근데 이거 하나 갈아입을 때마다 얼마 정도 걸려요?
어, 처음만 시간이 조금 걸리고요.
아.
그다음부터는 조금 빨라집니다.
어떻게? 영상 어떻게? 아, 아 이렇게. 아, 여기다가. 아. 그러면 우리는 다 빠져 있을까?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근데 저렇게 조용해도 이상하다.
그러니까.
어, 맞네, 맞네. 어, 이상한데.
그냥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될 텐데, 어?
어. 그러니까.
반지 어디 있어?
어?
반지.
차에.
곧 올, 곧 올 거야.
꽃?
어머, 다 들려. 아, 다 들려. 여보, 뭐.
어? 나?
너무, 너무 신기한 경험이야.
네.
음, 아, 빨리 입어.
우와.
아, 못 들었다, 못 들었다.
안 들었어, 안 들었어. 정신없어 지금.
거의 다 돼가?
아니요.
아.
열렸을 때 진짜 리액션이 제일 중요해.
아. 아, 진짜?
이때 약간 반응 안
아.
내가 봤을 때는 말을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주면 화나.
이거 어때? 이거 어때? 그냥 말하지 말고 입 모양으로 해요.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어.
예쁘다, 예쁘다.
이야.
약간 홀린 듯한 약간 그런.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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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형 빨리.
와.
아니, 이거 한숨이고.
이러면 되는 거 아니야? 한숨이야?
어, 한숨이잖아. 한숨이 아니라.
우와.
그래서
우와, 이런 건 다, 근데 그 우아가 빠진 거지.
형 약간 턱, 턱을 한, 한 이렇게 이 정도.
어.
와.
형부, 어, 시작. 우와, 이런 건 다, 근데
우와.
천사를 본 듯한 느낌.
근데 그
와. 와.
턱이가 툭 떨어져.
시작.
턱이가 툭 떨어져.
아, 조금 괜찮다.
아, 넘어가지고 하고 일어나서.
그렇지. 마지막은 마무리는 일어나야죠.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진짜 하는 것처럼 해야 돼.
민망해, 민망해. 어떡하면 좋아, 진짜. 뻘쭘합니다, 여러분.
어, 이제 나 됐어?
응.
어, 긴장돼.
네, 저희 이제 오픈하겠습니다.
네.
네.
와.
이거 진짜다. 이거 찐이다. 약간 찐이다.
오.
와, 진짜 안 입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 드레스.
너무 예쁘다. 나 허리 피라 그랬어. 가슴 내밀고.
우와, 이쁘다.
어떠세요?
너무 잘 어울린다.
응.
오. 와.
홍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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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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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홍보.
할 말을 잃었으니까, 할 말을 잃었으니까.
와, 진짜 이쁘다, 근데. 십 년 만에 입었대. 아.
너 잠깐만. 와, 진짜 예쁘다.
이제 정신 차렸어.
담아야지, 담아야지.
우와.
어, 진짜 마음에 드시나 본데?
우와. 지금 식장 들어가도 되겠는데 바로?
와, 진짜 이뻐, 이뻐.
만감이 교차하겠다.
그럼. 우와.
진짜 예쁘다.
언니가 어색하지, 언니?
지금 너무 민망해, 지금.
찍었어? 사진 찍었어?
어.
왜 머리 없어?
아, 예뻐.
이제 진짜 순백의 여신이다.
예쁘네.
아, 예쁘다.
또 만나요.
네,
또 만나요.
또 만나요.
왜 이렇게 말랐어?
아.
근데 프로포즈는 언제 하시는 거지?
어, 다 잊어버렸을 것 같아.
정신 차려야 되는데.
봐봐.
어, 잘 찍었네, 홍보.
한 십 년 지나고 나니까 또 느낌이.
저 된다.
아, 이쁘잖아. 이쁘게 잘. 어. 우리 근데 몇, 몇 개 입지? 몇 개 정도? 세 개.
어, 몇 번? 아, 세 벌?
세 벌.
어, 잠깐만. 이거 끝나고 다음이 그거네. 어, 나 긴장돼.
괜찮아, 괜찮아.
오픈하겠습니다.
오픈합니다.
두 번째야?
어머. 우와. 이건 진짜다. 이것도 진짜다. 이거 찐이다. 이것도.
이게 더 이쁜가 보다.
어, 이게 더 이쁜가 봐. 이거 찐이다.
어머. 오, 오, 왜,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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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와.
흑과 백.
우와. 우와. 아, 이쁘다. 귀여워. 쇼벨도 너무 예쁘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다들 놀랬어.
진짜.
어.
드레스, 와.
야. 와. 아, 이건 생, 이건 생각을 못했어.
깜짝 놀랐어, 지금
어, 진짜 깜짝 놀랐어.
블랙은 전혀.
오, 진짜.
이거 화보 같아.
오, 이쁘다.
어, 이쁘다.
여보, 속으로 얘기하면 안 돼?
어, 아, 미안.
너무 좋아한다.
그러면 다음 옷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아,
마지막은 어떤 어떤 스타일일까요?
봐야지 이제. 근데 신기하다. 검은색을 입어보니까.
지금이야.
어려워, 어려 보이네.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때, 때가 왔어.
어디서 옷 갈아입어? 어디서 어디서 옷 갈아입어?
잠깐만 계실게요. 잠깐만 계실게요. 어, 좋으시다. 원장님 좋으시다.
누가 뭘 건드리는 건가? 아닌가?
어디 어디 어디.
아, 옷도 갖고 왔구나.
아, 어떻게 빨리 빨리
아, 시간이.
시간 너무 촉박한데?
잠깐만. 잠깐 빨리 최대한 최대한 빨리.
말 한마디 하고 가요. 아니, 우리 둘이 뭐 얘기하는 척.
민규, 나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 잠깐만 있어봐봐.
내가 있을게.
어, 잠깐 있어. 화장실 갔다 올게. 형부랑 있어요?
아, 소리만 들리게.
형부, 바지랑 들어가서 바지랑 셔츠만 입고 와.
바지만.
어, 바지랑 셔츠, 셔츠 입고 와야지.
아, 이런 것도 하지 말고 빨리 입으라고.
그래. 아.
뭐 이런.
여보세요? 아, 네네, 나갈게요, 나갈게요, 나갈게요.
아유, 이제 나가는 거야?
꽃이 이제 왔어.
아, 미치겠네.
근데 우리 뭐 먹어?
말 마, 큰일 났다.
대, 대답할 사람, 그 카메라 감독님 얘기 좀 해주세요.
그래.
근데 우리 뭐 먹어?
아무도 대답을 안 해.
아, 우리 뭐 먹지? 언니 뭐 땡겨?
다 맛있는 거 다.
어, 다행이다.
뭐 땡겨? 고기 땡겨?
뭐 그냥 헤비한 것도 괜찮고.
어.
여자들은 위대하다, 난. 와,
와.
여러 가지 할 수 있어요, 한 번에.
나 진짜. 어.
언니 무슨 뭐 입고 있어?
너 궁금해하지 마라.
<laughs>
아, 소리가 너무 많이 나, 지금.
아, 이거 다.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모르겠다.
너무 느려.
다 눈치챘겠다. 아, 진짜. 진이 언니 없었으면 어떻게 될 뻔했겠다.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직 기다려. 여기 있고, 베스트 있고.
근데 진희 씨는 진짜 여유가, 와.
예, 있어요.
됐어?
와.
오.
왜, 왜, 왜?
오, 예쁘다. 이쁘다. 이게 제일 예쁘다. 아, 다 예쁘다.
이쁘다.
거의 끝났어요.
어디가?
어딜 가니? 어딜 가니?
아, 미치겠다.
아니, 미리 갖다 놨어야지. 왜 저래?
거, 거의 끝났어요.
됐어? 오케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와, 체크, 체크, 체크.
네, 저희 이제 오픈하겠습니다.
네, 오픈하겠습니다.
어, 잠깐만. 어, 내가 다 떨린다.
그러니까.
왜 없어?
아, 우리 리나는요.
왜 없어?
아, 우리 리나는요. 음, 저한테는
나 눈물 날라 그래. 우리 리나는요 여기서 끝났지 뭐.
마음이 따뜻한 동생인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어머.
저는 채리나의 언니 가수 백지영이라고 합니다. 아, 우리 리나는요, 음, 저한테는 굉장히 따뜻한, 음, 마음이 따뜻한 동생인 것 같아요. 그리고 리나는 이런저런 일이 많이 있었던 그런 저의 질풍노도의 시기에 정말 소중한 추억으로 자리 잡고 있는 그런 소중한 동생입니다.
아, 우리 리나는 복덩어리예요. 우리 룰라로서는 아, 굉장한 복덩어리고 착하고 의리 있고 배려심도 많고, 예, 친근함이 아주 많은 아이입니다.
따뜻한 햇살 같은 존재? 그래서 같이 있고 싶고 가까이 있고 싶은 그런 사람?
오래오래 보고 싶은 사람. 한 문장으로 사실 표현하기는 너무 어렵긴 한데 때로는 언니 같고 또 때로는 친구 같고 때로는 엄마 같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 정말 특별한 하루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해요.
채리나란
넘기면 돼요.
영상.
네네네. 예, 축하 영상 그냥 하시면 네.
근데 내가 진짜 더 긴장돼. 채리나란 오메가쓰리, <laughs> 비타민 에이, 비, 씨, 아르기닌, 그리고 정신적 지주. 저에게 채리나는 멀티비타민.
감사합니다.
Yes. 와, 이거 대단한 프로젝트인데 이거? 어. 괜찮네 이 방법.
채리나 누나는 자존감을 끌어 올려주는 사람이다. 누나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 매형하고 행복을 끌어 올려서 예쁘게 살아요. 사랑해.
안녕하세요. 전 채리나 씨 어머니예요. 우리 니나는 똑순이에요. 안녕하세요. 전 채리나 씨 어머니예요. 우리 니나는 똑순이에요. 일도 똑순이, 부모한테도 똑순이, 형제들한테 똑순이, 너무너무 똑순이처럼 그렇게 잘해요. 항상 저는 고맙게 생각합니다. 니나야, 너무너무 고마워. 형제 잘 챙기고 시어머니 잘 챙기고 우리 하늘에서 주는 시, 며느리 복이라기 때 너무너무 고맙다. 우리 사랑하는 작은 애기 사랑해.
어...
많이 많이.
저는 채리나 엄마 한세영입니다. 우리 딸은요 너무 착하고요.
효녀고요. 근데 너무 우리 리나 십구 년 결혼을 축하합니다. 사랑해. 네. 용근이하고 리나 진짜 사랑한다. 건강하게 잘 지내라.
아, 뭐야.
가장 예쁠 때 프로포즈를 받는구나.
안녕 리나야. 나에게 리나란 내 인생의 영순이야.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하고 바꿀 수 없는 영순이 채리나. 이렇게 영상 편지를 준비한 건 당신이 나뿐만 아니라 주위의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귀중한 사람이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어. 당신이랑 만나서 연애하고 결혼까지 십삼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보내고 있네. 처음 만났을 때부터 정말 많은 우여곡절을 보냈잖아. 그래서 제대로 된 프로포즈도 못했던 게 마음에 늘 걸렸거든. 근데 이렇게라도 결혼식을 올리고 당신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음에 너무 감사해. 최근 시험관 하면서 많이 힘들었지? 더 챙겨주지 못해서 미안하고 쓰다 보니 온통 미안함 뿐이네. 온갖 약 먹고 배에 멍자국이 가득하고 호르몬 약 때문에 감정이 불안해지고 여러 힘든 일을 혼자만 겪게 하는 게 너무너무 미안하더라. 나한테는 앞으로 생기는 애기보다 지금의 당신 채리나가 더 중요하고 더 소중하니까 언제든지 당신이 하고 싶은 대로 우리 하자. 마지막으로 정말 진심으로 말할게. 리나야, 나와 결혼해서, 결혼해줘서 감사하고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옆에 있나 봐.
저거 다, 저, 어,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여보. 여보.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마워.
어.
결혼해줘서 너무 고마워.
진짜 결혼은 행복한 거야. 진짜. 사랑이야, 진짜.
고마워. 어떻게 내가 뽑아?
어.
어색해.
내가 해줄까?
어, 내가 뽑아, 뽑을게.
응, 내가 껴줄게.
어, 내가 사고 싶은 거 사줬구나.
응.
와,
와, 다행이다. <laughs> 맞았다.
딱 맞나 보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사랑해, 여보.
고마워. 고마워.
아, 나 어머니 영상 보고 진짜 빵 완전 터졌네.
저 두 분 없었으면 이렇게 진행 안 돼.
네, 아, 안 됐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자, 형부.
어, 예뻐. 예쁘네.
진짜 결혼해서 고마워, 여보.
울었어.
<laughs> 결혼해서 고마워.
울었어.
아, 어떡해.
같이 눈물 났어.
다 울어.
왜 울어?
울지 마. 응? 응? 여보, 꽃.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고마워.
음.
놀랬죠, 언니?
아, 성공했다, 그래도. 너무 많이.
나 사, 나 사실은 이거 반지를 반지를 창원 갔을 때 몰래 봤어. 몰래 봤어.
아.
근데 내 건가? 의심의 밤 이 주를 지냈어. 실은.
나한테 전화 왔어.
진이야, 형부 거기 가방에 반지가 있는데 내 거가 아닌 것 같아.
아, 이거 완전 진짜 다 감동적으로 했는데.
반전이다.
아, 마지막에 깼네.
아니, 말은 못하고 나는.
아.
내 거였어, 여보. <laughs> 고마워.
성공!
감사합니다.
오, 다들 너무 고생하셨다, 진짜. 아, 오. <laughs>